달솜이네 요리교실. 안녕하세요. 달솜이네 달솜이입니다. 오늘은 칼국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시작! 당근을 넣은 반죽을 밀대로 밀어줄 거예요. 얇게 핀 반죽을 접어서 국수처럼 썰어줄 거예요. 새싹보리로 한 반죽은 모양대로 찍어줄 거예요. 제가 준비한 모양들은 토끼, 자동차, 그리고 하트예요. 이렇게 찍고, 자동차 틀도 찍고, 토끼 틀도 찍고, 이제 빼볼까? 하나, 둘, 셋. 우와, 잘 나왔다. 이제 빼주기만 하면 되는데. 좀만 기다리고 다른 것도 빼보자. 자동차, 토끼, 짠! 제가 만든 밀가루 반죽이에요. 처음이라 좀 칼도 많이 다르죠? 이건 잘했지만 이건 못했어요. 이게 모양대로 찍은 반죽들이에요. 토끼, 귀여워. 자동차, 그리고 사랑의 하트예요. 이제 엄마가 칼국수를 보글보글 끓여줄 거예요. 그러면 잠시 이따가 봐요. 칼국수 완성! 엄마가 칼국수를 맛있게 만들어 주었어요. 저는 칼국수가 김치랑 먹어야지 제맛이에요. 여러분도 맛있는 점심 드세요. 안녕! 잘 먹겠습니다.